예, 오늘 같이 나누실 말씀은 구약성경 느헤미야 13장 15절부터 22절 말씀까지입니다. 구약성경 느헤미야 13장 15절부터 22절 말씀까지입니다. 우리 22절 말씀 같이 읽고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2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레위 사람들에게 몸을 정결하게 하고 와서 성문을 지켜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라 하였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나를 위하여 이 일도 기억하옵시고 하시옵고 주의 크신 은혜대로 나를 아끼시옵소서. 아멘. 네. 오늘은 좀 예배가 말씀이 늦게 시작됐습니다. 제 아내가 오늘 공항에 좀 나가는 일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좀 다녀오느라고 이렇게 늦었습니다. 우리가 어제 말씀을 통해서 느헤미야가 이제 바사에서 예루살렘에 돌아와 가지고 예루살렘의 상황을 보게 되지요. 예배가 다 없어져 버렸고 레위 사람들은 다 도망가 버렸고 또 대제사장이었다는 사람은 이방 사람을 위해서 개인적으로 곡간을 만들어 성전 뜰 안에다가 이렇게 두고 하는 이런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느헤미야의 개혁은 중단할 수 없었고 그는 그 잘못된 것들을 악한 일이라 이렇게 칭하고 그것을 바로잡기에 주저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세 번째 느헤미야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있었던 그런 악한 일들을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는데 15절 말씀에 보니까 그때 내가 본즉 유다에서 어떤 사람이 안식일에 술투를 받고 곡식단을 나귀에 실어 운반하며 포도주와 포도와 무화과와 여러 가지 짐을 지고 안식일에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음식물을 팔기로 그날에 내가 경계하였고, 또 16절에 보니까 또 두로 사람이 예루살렘에 살며 물고기와 각양 물건을 가져다가 안식일에 예루살렘에서도 유다 자손에게 팔기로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런 상황들은 뭐냐면 안식일이 지금 다 무너져 버렸어요. 안식일. 안식일에는 뭐 해야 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예배해야 되죠. 그런데 여기 보니까 어떤 사람들은 안식일에 술투를 받고 곡식단을 나귀에 실어 운반하고 포도주와 포도와 무화과와 여러 가지 짐을 지고 안식일에 예루살렘에 들어와서 음식물을 팔았다 그랬습니다. 또 두로 사람이 예루살렘에 살고, 이건 두로 사람들은 이방 사람들이죠. 그런데 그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들어와 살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벽을 재건하고 나서 예루살렘 성내에 사는 사람들, 그리고 성 밖에 사는 사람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지경을 넓혀주셨다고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그 예루살렘 성 안에 이방 사람들이 들어와 살게 됐어요. 그래서 그들이 하는 일은 뭐냐면 물고기와 각양 물건을 가져다가 안식일에 예루살렘에서도 유다 자손에게 팔기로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유다 자손들은 물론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물론이고 이방 사람들도 예루살렘 성 안에 들어와서 물건 파는 일, 음식물을 파는 일들을 주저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성벽을 재건하고 약 한 12년이 지난 뒤에 이스라엘의 현재의 모습은 하나님하고 별로 관계없는 사람들이 되어버렸어요. 예배 중심의 사람들, 제사 중심의 사람들이 아니라 이제는 야, 먹고 살아야지. 경제활동이 그들의 삶의 중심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15절 16절에서 계속 반복되는 게 뭐냐면요. 안식일에, 안식일에, 안식일에 그 말이에요. 안식일에 일하지 말아야 되는데, 안식일에 온전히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그 일이 다 무너졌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 의해서도 무너졌고 이방 자손들을 통해서도 무너졌다는 거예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서로가 다 이제 경제 활동으로 다 모든 것이 이렇게 하나가 되고 서로 통합되고 통용되고 했다 그 말입니다. 출애굽기 20장 8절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는 말씀이 분명히 계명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안 되는 거예요. 출애굽기 16장 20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해가지고 광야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만나를 주시죠. 그런데 어떤 사람들이 안식일 전에 이렇게 평일에 자기들이 하루 먹을 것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욕심이 난 거예요. 그래서 엄청나게 많은 양을 쌓아두려고 만나를 많이 거둬뒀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날이 되니까 그 만나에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났어요. 그런데 신기한 것은 뭐냐면 똑같은 만나인데 출애굽기 16장 23절에 보면 이제 내일은 휴일인 여호와께서 거룩한 안식일이라 너희가 구울 것은 굽고 삶은 것은 삶고 그 나머지는 다 너희를 위하여 아침까지 간수하라 이렇게 명령했거든요. 근데 똑같은 만나인데 다른 때는 그게 다 썩고 벌레가 생기고 냄새나고 그랬는데 안식일을 위해서 거둬들이고 준비한 그 만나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결국 안식일에 너희들이 이렇게 안식일을 기억해서 거룩히 지키라 하는 그 의미가 뭡니까? 무조건 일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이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신 이 의미는 두 가지 의미를 저희가 여기 본문을 통해서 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요, 출애굽기 20장 11절에 보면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습니다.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일곱째 날에 쉬신 것처럼, 안식일에 쉬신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도, 하나님의 백성된 사람들도 어떻게 해야 돼요? 아버지를 닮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버지를 닮는 겁니다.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아버지를 닮는 거예요. 아버지께서 하신 일을 내가 닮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그날에 쉬는 것은요, 우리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살지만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온전히 책임져 주실 것이라고 믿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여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여기 안식일에 장사하고 안식일에 음식을 팔고 안식일에 일을 하고 하는 이 일들이 결국은 경제활동이잖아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안식일까지 일하면 어떻게 될까? 돈을 더 많이 벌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런데 그냥 그것이 단순히 돈을 벌겠다 하는 그런 마음에서 끝나지 않고 이제 뭐예요? 내 인생을 내가 책임지겠다 그 말입니다. 안식일을 지키고 그날에 일을 하지 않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에 집중하는 것은 뭐예요? 내가 안식일에 쉬지만 내 삶을 책임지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거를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안식일을 지키냐 안 지키냐 이게 겉으로 드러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안식일을 지키냐 안 지키냐는 그 중심의 믿음이 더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아버지를 닮아가는 거고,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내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믿음으로 지금 안식일을 지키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다 중심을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을 바라야 되는 거예요. 내가 주일 일 안 해도 하나님이 더 많은 것을 채워주실 것이다. 그렇게 믿고 나가는 겁니다. 반대로 요즘은 어떤가요? 요즘 같은 시대에는 그 주일의 의미가 그렇게 명확하지 않은 부분들이 있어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러니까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뭐 3교대를 일하고 또 뭐 이렇게 주야간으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일할 때는 언제는 어떤 때는 예배를 드리지 못할 때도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안식일을 범하는 겁니까?
어때요? 오늘 의미를 통해서 본다면 어떻습니까? 그 중심에 내가 비록 삶의 그런 일들로 인해서 그 현장에 있어야 되지만, 예배의 현장에 있지 못하고 삶의 현장에 있어야 되지만, 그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렇게 간구하고 있다면 그는 바로 안식일을 지키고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또 우리는 매번 그 안식일, 그 주일만 지켜야 됩니까? 어떠세요? 일주일에 하루만 지키면 됩니까? 여러분, 그러면 우리도 안식교인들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 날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날에 복 주시는 그 하나님, 그 중심 되신 하나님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일주일을 안식일로 살고 일주일을 주일로 살면 어때요? 매일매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살면 얼마나 더 좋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안식일, 그 주일 거기에 매이거나 묶여서는 안 돼요. 오늘도 주일로 사시고 오늘도 안식일로 사셔서 하나님께서 그 복 주시는 그 복을 마음껏 누리세요. 그러면 왜 우리가 꼭 그 정해진 시간에 모이나, 그렇게 한번 모이는 시간을 다 가질 수 있다는데, 그래서 우리가 다시 새 힘을 얻고 하는 것이죠. 그거 안 지키면 저 사람 지옥 가고 저 사람 믿음 없는 사람이고, 아니에요. 내가 어디에 있든지 중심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바라고 있다면 그 사람은 안식일을 지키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은 그 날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를 누리는 거예요. 아버지를 누리는 것. 그분을 닮아가고 그분의 은혜를 누리고 그분의 복을 누리는 것이죠. 그래서 철저하게 안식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 인생의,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고백되어지는 것이 바로 안식일 주일의 의미예요. 오늘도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고백하면 오늘이 바로 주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안식일을 지키는 사람들에게 복 주시기로 약속하신 그 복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는 하루만 구별해서 사는 사람들 되지 마시기를 바라요. 이왕이면 모든 날을 하나님께 구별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모든 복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백성들이 악하게 된 것은 뭐냐면요, 내 인생을 내가 책임지겠다 이렇게 마음 먹었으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들이 와서 지금 예배하고 있었습니까? 예배하지 않았잖아요. 다 레위 사람들은 다 자기 삶의 터전으로 갔고 그들이 드리기로 약속한 헌물과 십일조는 드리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결국 뭐예요? 돈이 없어서 안 드린 게 아니라니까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어떤 이유에서든지 그들이 이제 물질을 더 사모하는 사람들이 된 거예요. 장사해보니까 돈이 많이 벌리고 그게 재밌고, 그러니까 예배하는 것보다 하나님 만나는 것보다 하나님께 나가는 것보다 내가 그냥 나가서 돈 버는 게 더 쉬우니까 그거에 집중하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서는 안 돼요. 그렇게 해서는 안 돼요. 그러니까 똑같이 일을 해도 어떤 사람은 안식일을 지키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안식일을 안 지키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똑같이 일을 해도 주일을 지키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러지 않은 사람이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 똑같이 예배해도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드리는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러지 못한 사람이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오늘 백성들은 다 잊어버렸어요. 형식도 잊어버리고 그들의 중심도 잊어버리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을 잊으니까 이제는 내 힘으로 살리라, 내가 벌어먹고 내가 승리하며 살리라, 나를 의지하고 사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느헤미야는 책망했어요. 17절에 보니까 내가 유다의 모든 귀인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 이 악을 행하여 안식일을 범하느냐 그랬습니다. 예. 느헤미야의 지적은요 아주 강했어요. 또 백성의 지도자들을 불러가지고 야, 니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어떻게 이 악을 행했냐? 라고 그들을 책망합니다. 안식일을 범하는 게 뭐예요? 안식일을 범하는 게 하나님은 잊어버리고 내 뜻대로, 내 힘대로, 내 능력대로 살겠다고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안식일을 범하는 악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18절에 너희 조상들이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이 모든 재앙을 우리와 이 성읍에 내리신 것이 아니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안식일을 범하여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더욱 심하게 임하도록 하는도다 그랬습니다. 야, 그 전에 우리 조상들도 그랬잖아. 우리 조상들도 이 안식일을 제대로 지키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이런 징계를 우리에게 주신 게 아니냐. 근데 너 그런 징계를 또 받고 싶냐? 그 말입니다. 그 전철을 또 받고 싶냐? 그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삶은 뭐 이렇게 경제활동 안 하면 살 수가 없지요. 그런데 우리의 삶은 우리의 것이 아니고 우리의 삶은 우리의 힘이나 능력에 달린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달려있는 거예요. 그래서 19절에 느헤미야가 아주 극단적인 처방을 합니다. 안식일 전 예루살렘 성문이 어두워갈 때에 내가 성문을 닫고 안식일이 지나기 전에는 열지 말라 하고 나를 따르는 종자 몇을 성문마다 세워 안식일에는 아무 짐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그래요.
지키기 위해서 문을 닫았어요. 문을 닫았어요. 그리고 뭐 했어요? 짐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다 관리를 했습니다. 관리했어요. 20절에 장사꾼들과 각양 물건 파는 자들이 한두 번 예루살렘 성 밖에서 자므로 내가 그들에게 경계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성 밑에서 자느냐. 다시 이같이 하면 내가 잡으리라 하였더니 그 후부터는 안식일에 그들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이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에요? 그 장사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대로 장사했던 것 같아요. 그게 또 꽤 돈벌이가 된 것 같아요. 거기 사람들이 안식일에 다 모이니까. 그러니까 이게 어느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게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그 12년이라는 세월 동안 백성들이 예루살렘에 모여서 예배 드릴 때 사람들이 많으니까 이방 사람들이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그 앞에서 장사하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돈을 많이 벌어요. 집이 없던 사람들이 집도 사고 뭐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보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됐을까요? 그들의 마음도 움직인 거예요. 야, 그렇구나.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이니까 이날에 우리도 장사하면 돈 많이 벌겠구나. 이렇게 바뀐 거예요. 한두 사람 하다 보니까 이게 규모가 점점 점점 커진 거죠. 이방 족속들과의 자폰을 할 때도 역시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어떤 뭐 이방 족속의 뭐 부유한 사람하고 결혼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 부를 누려요. 아, 저렇게 사돈 잘 만나가지고 저렇게 부유하게 사는구나. 먹을 거 걱정 안 하고 사는구나. 우리는 이렇게 가난해가지고 맨날 먹을 거 걱정하는데. 그래, 그럼 우리도 해가지고 점점 점점 그것이 커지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뭐예요? 우리 인생을 내가 책임지려고 하니까 그렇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뒤로 하고 악한 길을 이렇게 선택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악한 일의 결과가 무엇이었는지 느헤미야가 바로 알았어요. 그래서 백성들을 꾸짖는 거죠. 야, 너희들 우리 조상들이 그렇게 당했던 거 너네 몰라? 또 그렇게 되고 싶어? 그들을 책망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여러분은 어떠세요? 혹시 여러분들도 이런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가까워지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 세상과 멀어지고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신앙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우리의 믿음은 더욱더 든든하게 세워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여러분, 그럴 각오가 돼 있습니까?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요, 힘써 지켜야 돼요. 힘써 지켜야 돼요. 지지난주에 말씀드렸지만 신앙을 지키는 것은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힘써 지켜야 돼요. 그런데 그 지키는 일을 누가 해주시나? 우리의 힘으로도 능으로도 안 되고 오직 성령으로 가능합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가능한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금 계속 지금 느헤미야와 엘리야십, 또 이스라엘 백성들과 느헤미야, 어떤 사람들은 변했는데 어떤 사람들은 안 변했어요. 이거 계속 지금 비교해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변한 사람은 뭐예요? 악한 길에 서 있는 사람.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변하지 않은 느헤미야는 선한 사람, 선한 일을 하는 사람. 이게 나눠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끝까지 이 말씀을 붙들고 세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2절에 보니까 내가 또 레위 사람들에게 몸을 정결하게 하고 와서 성문을 지켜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라 하였느니라. 내 하나님이여, 나를 위하여 이 일도 기억하시옵고 주의 크신 은혜대로 나를 아끼시옵소서. 느헤미야는 다시 하나님을 바라봐요. 내가 이렇게 이런 일들을 했으니까 당신들 나를 어떻게 생각해야 되는지 알겠지? 그러지 않았어요. 느헤미야는 철저하게 다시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래서 하나님, 이렇게 도우셨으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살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내게 주십시오. 그렇게 느헤미야가 기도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를 기억해 주시고 자기에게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이 이제는 이스라엘에게도 동일한 은혜를 주십시오. 그 말이죠. 여러분, 우리가 사는 힘이 뭡니까? 오늘도 우리가 사는 힘이 뭐예요? 오늘도 우리가 사는 힘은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하나님의 역사로 사는 것이죠. 하늘의 문을 여시고 주시는 그 하늘의 복으로 사는 거죠. 우리의 힘과 계획과 능력, 아이고 아무리 뛰어나도 안 되는 거예요. 결국에는 뭐예요? 그 종착역은 악이에요. 악한 길이에요. 여러분, 악한 길에서 속히 돌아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빨리 점검하세요. 지금 나는 왜 지금 이 자리에 서 있나? 나는 왜 지금 이 생활하는 이런 삶의 터전에 있나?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누리는 사람. 그래서 그날이 바로 안식일이 되게 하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가 되고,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축복의 자리가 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분리해내지 마시고 그분과 함께 사시고 세상을 분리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느헤미야와 같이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그런 진국 같은 그리스도인, 그런 정말 그를 볼 때 신나는 그리스도인, 여러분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오늘 기도하실 때는 우리 이용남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목사님, 사모님 건강으로 지켜주시고 어디에서든지 선교 강의하시고 말씀 전하실 때마다 선교에 헌신된 영혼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필요한 모든 것들을 때에 따라 넘치게 채우시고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해주시기를 위해서 우리 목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코로나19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제도 우리 멕시코에서 사망자가 많이 발생을 했는데 이게 잠잠해지지가 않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또 오늘 말씀처럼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증거의 삶이 풍성하게 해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어제 우리 또 집사님 가정이 한국에서 잘 돌아오셨고 또 오늘 저희 집사람은 휴스턴에 잠깐 이제 뭐 한 주간 다녀오게 되는데 안전하게 잘 다녀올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오늘 삶 속에서 그 자리가 바로 예배의 자리가 되고 그 자리 오늘이 바로 안식일이 되고 주일이 되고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그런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일을 잊어버리고 자기들 중심으로 사는 모습을 보고 느헤미야는 또 그들을 책망합니다. 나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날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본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기로 작정해서 나의 인생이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는 그날이 바로 안식일인 것을 저희가 같이 나눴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그 안식일을 누리는 은혜가 있기를 아버지 원합니다. 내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고 나를 살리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또 하나님, 나를 통해서 영광 받으시는 그 아버지, 또 그 아버지의 모습을 저희가 닮아가기를 원하여 하나님 온전히 주를 바라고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을 모시고 안식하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해 주옵소서. 비록 주변에는 많은 어려움이 있고 삶의 문제들이 있지만 우리 하나님과 평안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기쁨과 은혜를 누리는 저희 모든 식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리는 우리 모든 식구들 그 삶의 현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드리며 축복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합니다.